여러분 어때요? 이 정도면 팔운동 좀 신경 써가지고 해볼만 안 합니까? <laughs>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99년도 직장암 3기 판정을 받고 오랫동안 투병생활을 해왔었습니다. 그동안 암을 잘 극복해보고 싶어서 자연치유 생활이라든지 또 자연건강식단, 건강심리치료, 또 웃음치료, 웰다잉 등의 다양한 것들을 섭렵하고 또 그것을 실천하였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는 재발이나 2차암 없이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소개하는 자연처럼 황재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영상은요, 우리가 투병생활을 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운동 아닙니까? 특히 암을 극복하는 데 꼭 필요한 운동이 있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끝까지 보셔도 결코 후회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운동이 환자들에게 좋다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운동이 환우들에게 도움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을 빌려보면요, 첫째는 이 보건체조가 상당히 좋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땀을 내는 운동이라든지 또 내장 근육 운동, 그리고 근육 팽창 운동, 이 네 가지가 전문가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 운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암 환자에게 좋은 운동은 과연 어떤 운동일까요? 많은 운동 중에서 특히 이 팔 운동이 굉장히 우리 암 환자들하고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팔 운동의 중요성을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안 되겠습니까? 첫째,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의 공격을 퇴치하는 것은 바로 T임파구라고 그래요. 그럼 이 팔 운동하고 T임파구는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요, 병균의 시체를 제거하고 독성 물질을 중화시키는 것도 바로 T임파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암세포를 괴멸시키는 것도 역시 T임파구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T임파구는 우리 환우들하고 특히 암 환자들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임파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직업군 중에서 가장 장수하는 직업이 혹시 뭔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요, 지휘자들이라고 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팔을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을 많이 들으니까 그래서 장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우리도 지휘 한번 해봅시다. <laughs> 잘 아시다시피 우리 암 환자들은 면역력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하잖아요. 특히 우리 면역의 약 44%나 차지하는 것이 T임파라고 그래요. 우리 면역력의 총사령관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T임파구와 팔 운동이 굉장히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T임파구는 바로 이 암세포와 바로 싸우러 가는 것이 아니고 이 흉선에서 강한 훈련을 받고 굉장히 활성화되어 가지고 그런 암세포와 싸우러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T임파구를 강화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흉선을 자극하는 운동을 하면 T세포가 활성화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T임파구가 가장 활성화되는 것이 우리 가슴 중앙에 있는 바로 이 흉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흉선을 자극하는 데는 팔 운동이 굉장히 좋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흉선에서 T임파구가 건강하게 잘 생성되게 하는 것이 바로 팔 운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운동을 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등산도 가고 워킹도 하고 자기들만의 나름으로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것을 알고 난 뒤에 굉장히 팔 운동을 많이 하였습니다. 여러분, 팔 운동하면 팔굽혀펴기라든지 배드민턴, 탁구, 배구, 농구, 역도, 또 맨손 체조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는요, 예전에 이 인공항문을 하기 전에는 하루에 팔굽혀펴기를 한 100개에서 한 150개 정도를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인공항문을 하고 난 뒤에는 하기가 힘드니까 맨손 체조를 한 20, 30분씩 꾸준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상당히 저는 이 T임파구를 활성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배우자들끼리 서로의 서로의 등을 안마해 주는 것도 상당히 팔 운동도 되면서 사랑도 톡톡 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팔과 이렇게 팔을 움직이면서 겨드랑이 마사지도 많이 하면서 팔 운동에 상당히 집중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또 임파액을 굉장히 원활하게 흐르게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임파액이 원활하게 흐르면 심장 근육도 강화되고 허파와 임파선에서 오는 병의 근원을 차단시켜 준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병균 시체를 처리하는 수도 역할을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팔 운동이 정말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 정도면 팔 운동 좀 신경 써가지고 해볼만 안 합니까? <laughs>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우리 모두 팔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암을 잘 극복하시고 건강을 찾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복 받으이소. 감사합니다. <laughs>